What has really happened to you?
What did you say?
Mister Felton?
You weren't invited!
잠시만요, 아저씨! 잠시만요! 아저씨, 잠시만요!
You stupid bitch!
미안해요! 찢어라!
Fucking cocksucker!
찌라!
Still here?
아프지, 아프지? 아프지, 자식아!
Noisy little...
숨어.
You are not allowed to stay here.
솔직하게 싸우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로.
Would you like me to enjoy your stupid game?
어, 옆에 의자 같은 거 들고, 어, 충분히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이거, 음, 아, 이런 거 잘못 안, 어, 어. 아, 이런 거, 아, 또 마우스 컨트롤이 있네요. 저 마우스 컨트롤 잘 못하면 걸리는 건가 봐. 와, 저 시스템 맞네.
This can't be real.
충분히 싸워서 너무 연약한데, 할아버지였어? 병든 할아버지가 어, 이상한 이런 갈고리 하나 들고 있겠다고 못 이기겠습니까? 의자 같은 걸로만 딱 이제 갈고리 방어하면서만 싸워도 이기겠다, 진짜로. 아까 지하 복도 열쇠라 했으니까 여긴가? 일단 문 닫는 습관을 들여봅시다.
아마 던질 수 있는 건 두 개가 최고. 이 small good lift that. 어, 이것도 작동을 시킬 수 있는 건가? Control panel doesn't seem to work here. 그러니까 컨트롤 패널이 없다는 건가요, 지금? 그래가지고 컨트롤할 수 없는 건가? 아, 드라이버를, 아, 아, 이런 거 하나만 들 수, 있, 어, 들 수 있는 게 아까 거. 이거 the control panel, 이것도. 아, 패널이 없어서 불가능하다고? 어? 아, 로프가 있네. 와, 이렇게 열 수 있네요. 와! 오, 얼, 얼, 로프 좋은데. 사다리는 배터리가 없어서? 음. 네, 사랑의 배터리로는 충전할 수 없을까요? 아, 제가 푼 거예요? <laughs> 아, 그렇구나.
This can't be real.
얘는 왜 숨기만 하면 울까, 갑자기? 왼쪽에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이 층 사운드인가? 이 층 사운드네요.
Seems like we have some.
실험을 해보고 싶은 게 있었어.
Who likes to snoop inside people's houses?
역시 이게 발소리를 듣나봐요, 뛰는 거를. 그래서 발소리가 났던 곳에 마지막에 났던 소리가 났던 곳까지 할아버지가 어, 순찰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Where did I put the damn pills?
그럼 이제는 할아버지의 시야 테스트를 좀 할 때가 왔어요.
Nothing left to eat. It's all molded.
이 정도 거리에서는 아직 시야가 걸리지가 않네요.
이런 거 걸리나 보자.
Old MacDonald had a
음, 좋았어. 이러면 이제 알 수 있죠? 할아버지는 시야 쪽에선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다.
O
원래 게임은 이런 식으로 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상대방의 이제 인식 범위가 얼만큼 되는가. 어, 상대방의 이제 적들의 소리의 인식 범위, 그리고 적들의 이제 행동 인식 범위를 하나씩 찾아가는 겁니다.
E I
그러다 보면 이제 농락이 가능하게 되는 거고요. This is power general, better not to turn off the light. 이거 지금 할 수가 없나 봐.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게임할 때 그래서 좀 막 하는 걸 좋아해요. <laughs> 막 죽어보고 실험해보고. 내가 보기에 여기 들어온 사람이 힘이 센 남자였으면 <laughs> 이 석상 들고
Goodbye will give me the chance to reach my land for me and them.
할아버지 조졌을 것 같습니다.
A whole new world calling us.
저 뒤에 있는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요? 저 석상으로 그냥 찍으면 그냥 할아버지 그냥 어, 개 뚝 감았거든요 진짜. 한 번만 살려주게 젊은이. 내가 내가 잘못 생각했다네. 내가 자수하겠네. 그만 때리게. 이러면서 개뚝 까맞았을 텐데. 삼 층에는? 왜 이게 안 눌려요? 업그레이드 같은데 저 환풍구는 들어갈 수가 없나봐요. 어, 칼인가봐.
Stop, bitch!
내가 보기에는 어차피 저 할아버지 느리잖아요.
Who's playing around in my house?
할아버지 잠시만요. 집 좀 구경하겠습니다.
I knew it! Doctor Reed, do you really think you'll get away with this?
속도가 나랑 비슷하네.
Don't go away.
나보다 느려.
I have a gift for you.
전혀 무서워할 필요 없어요. 아, 이쪽에 길이 더 있네.
Where do you think you're... Who likes to snoop inside people's houses?
열리지 않고요.
Would you like to play?
푸린이 없다. 얘 칼인가 보다.
음, 이거 탈모 얘기밖에 없네요. 그러니까 말했잖아. 내가 여기 왜 숨었겠습니까, 여러분들? 아까 내가 테스트를 했잖아. 이 할아버지는 시야에 굉장히 절망적이다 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통하는 거예요. 또 필름을 봐야 되나 본데? 영화를? 아, 이것도 배터리가 있어야 돼요? 아, 그놈의 배터리. 할아버지 시계 안에 배터리가 있다고요? 아, 시계 안에 할아버지 시계를 찾아야 되는 거네요. 이 안에 없으려나? 이 안에 없는 것 같고. 후, 시계를 찾으러 가봅시다. 시계가 자명종 시계 같은 거냐? 아니면 손목 시계 같은 걸까? 아니면 벽에 걸려있는 시계 같은 걸까요? 아까 일 층에 시계 있지 않았나? 괴종 시계? 그러면 일 층에 괴종 시계한테 한번 가봅시다.
Tired of all of this.
진행할게요, 아저씨. 아유, 엉덩이가 참 섹시해요. 나이를 아주 거꾸로 먹었나봐. 저게 열쇠가 필요한 거죠. 어, 여러분, 근데 일 층 열쇠면 이게 아까 그 열쇠 아니야? 사용하기. 아, 맞네. 저기 개종식인가봐. 닫겠습니다. 아, 천재야 나는. 이 열쇠.
또 뭘 얻으래요? Missing a key. 아니 또 무슨 키가 필요해? 뭐 개종시계 같은 거에. 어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진짜. 음 설치하는 용도. 저는 사실상 설치하는 용도는 별로 마음에 안 들거든요. 얘를 들고서 바꾸겠습니다. 음, 집어 던지는 용도로. 아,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 에, 진짜 모르겠어요. <laughs> 내려두고. 집이 썩어 빠졌네. 그분이 오시겠구만. 그들이 온다. 하지만 뭘 찾았어요. 이게 그 욕조인가?
Aha! Here you are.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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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글게.
What are you doing here?
음,
This is not a place for tourists. Who's playing around in my house?
Fucking.
I know you're here somewhere. Ah! I'll make you... Oh! Here you are.
Here you are.
Stop!
저 나갑니다.
You son! Seems like we have some company. This house is not open to the public.
마지막 아이 따가워, 아이 따가워, 아이 따가워 이러면서 막.
Would you like me to enjoy your stupid game?
철사를 어디에 쓰는 걸까?
I need to...
욕조가 제일 어휴, 할아버지, 할아버지 너무 섹시해요, 할아버지. 좀 제발 그 엉덩이 좀 가려주시면 안 될까요? 어우야,
I can't take anymore.
저런 변태 새끼한테 우리 딸이 우리 딸이 입양되었다니. 딸아, 엄마가 미안해. 엄마가 딸을 지켜주지 못해서 미안해.
아, 거실에서 사용할 수 있다는 것 같아요. 아, 거실. 거실이면 일 층일 확률이 높겠고, 아까 그 복도 열었던 곳이 크겠다.
Where did I put the damn pill?
할아버지 요 앞에 있는 것 같은데?
I noisy little... I knew it!
끝났다. 아, 안녕하세요 할아버지.
Surprise!
아이, surprise. 아, 아, surprise 해주려고 했죠.
What are you doing here?
아유, 멍청한 거 아니야 저거?
Who's playing around in my house?
아, 저기 숨을 걸 그랬다. 그냥 막 뛰어다녀. 어, 숨었다가 언제 깨? 따라오라 해 그냥. 들어와 들어와. 거실을 찾는 거야 이러면서. 여기 안 열리고.
Still here? Don't go away. I have a gift.
아야.
Stop!
스탑.
Who's there?
여기지? 나 왜 아이템 던지는 거 설정 안 돼 있냐?
This is my house. You cannot do this.
방금 옆문이 밧, 그거 밧줄 풀어서 열 수 있거든요? 아, 너무 좋아.
I'm so tired of all of this.
또 할아버지의 탱탱한 엉덩이를 볼 수 있다니 만족후합니다. 아, 거울 보면 치료된대요?
I can't take anymore.
상처를 치료해줄 거울 어디 없나. 가만히 놔두다가 끊임없이 덧나. 이 거울로는 안 되나요? 아쉽군요. 아까 그 로프 문부터 여는 게 정답인 것 같아. 뭘 나야, 여러분들. 솔직히 제가 저렇게 입으면 훨씬 더 귀여워요. 인정하는 부분입니까? 인정. 이 사실은 저 할아버지조차 인정을 했습니다. 아, 할아버지 또 오른쪽 가네. 나 안 숨어.
You weren't invited.
와, 컨트롤 오졌다. 상합한다 오졌다. 진짜.
Who was it?
오지고 지리고 레리고.
I knew it. Still here? Doctor Noisy little...
여기 문 다 잠겨있니? 오. 이 바보는 이걸 모를 거야.
I know you're here somewhere.
일단 알몸의 앞치마가 어색하지 않은 곳까지 제가 데려와줬어요. 템 먹고. 여러분, 나이 먹으면 원래 다 안 보이고 그러는 거야. 어, 이거 뚫어뽕. <gasps> 이 전설의 뚫어뽕을 찾다니. 주님, 정의로운 도둑이 되게 해주세요. 어, 좋아요. 드디어 뚫어뽕이 여기 있냐. 씨.
던지는 거 없지? 가자, 뚫어뽕! 아니, 얘는 욕조에서 똥을 쌌나, 이씨. 뭐야, 절로 가야 돼요? 저 지하 수로로? 참나, 어이가 없어가지고. 뭐야, 이거 계속 포탈 돼, 이거. 던지는 거.
Ah, here you are. You weren't invited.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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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을 치면서. 어! 어, 나 피 나와, 피 나와, 나 피 나와, 피 나와.
You slut!
받아라!
What are you doing here? Where do you think? What is? Doctor Reed, are you doing some noisy little...
배터리. 음, 안 죽어요. 참, 여러분들, 저 푸린입니다, 푸린.
I can't take anymore.
아, 잠시만. 누구 멋대로 이걸 버리래. 칼 가지러 왔습니다. 아, 이 정도 칼이면 씨, 할아버지랑 맞다이 쳐도 되겠다, 야.
Still here?
Still, yes.
You stupid bitch!
시벌.
I'll make you swallow your own tongue! Don't go away. I have a gift for you.
Oh!